김용빈의 이름을 듣자 나훈아의 표정이 달라졌다. 차가워진 눈빛, 얼어붙은 공기, 그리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침묵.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 그리고 현재 가장 뜨거운 스타로 떠오른 차세대 아이콘 김용빈. 두 사람의 이름은 각기 다른 세대를 상징하지만 트로트라는 한 줄기 음악으로 맞닿아 있다. 팬들은 이 두 거장의 만남을 기다려왔고 그날이 오기만을 꿈꾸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다. 김용빈의 이름 석자가 나훈아에게 그렇게 큰 반응을 불러올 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한 방송국 비공개 녹화 현장에서 벌어진 단 한순간의 정적. 기자들은 그 장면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았다 고 입을 모았다. 스태프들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나훈아의 눈빛에 깜짝 놀랐고 현장은 숨소리조차 삼킬 만큼 얼어붙었다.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김용빈의 근황을 묻자 나훈아는 미동 없이 입을 다물었다. 그리고 그 찰나 그의 눈빛은 어딘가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감정을 억누르는 듯했다. 과연 그 순간 나훈아의 마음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 둘 사이에는 어떤 과거가 존재했던 걸까? 단순한 오해일까? 아니면 음악계 내부에서 수년간 쌓여온 갈등의 실마리일까? 팬들은 이 이야기를 접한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많은 추측과 논쟁을 벌이고 있다. 김용빈이 존경한다고 밝힌 나훈아가 왜 저런 반응을 보였을까? 두 사람 사이에 알려지지 않은 과거가 있었던 건 아닐까? 혹시 김용빈의 곡 중 하나가 나훈아의 창법이나 메시지를 건드린 건 아닐까? 이런 의문들이 하나둘씩 쏟아져 나왔다. 사실 김용빈은 그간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나훈아 선배님은 제가 음악을 시작하게 된 가장 큰 동기입니다 라고 밝힌 바 있다. 그의 무대에서는 종종 나훈아의 무대 스타일과 감성이 오마주처럼 반영되곤 했다. 그런 그가 트로트계를 뒤흔드는 존재로 성장하면서 의도치 않게 왕좌의 후계자라는 타이틀을 받게 되었고 그 타이틀이 누군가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모든 갈등 뒤에는 언제나 이유가 있다. 어떤 이는 말한다. 그건 질투가 아니라 자부심의 또 다른 표현이다. 또 어떤 이는 주장한다. 나훈아는 말없이 후배를 시험한 것이다. 그의 진심을 보고 싶었을 뿐. 어느 쪽이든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날의 침묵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깊은 역사와 상징을 담은 무언의 메시지였다. 이제 팬들은 그날의 진실을 알고 싶어 한다. 도대체 두 사람 사이에는 어떤 감춰진 이야기들이 존재하는가? 나훈아의 침묵은 김용빈에게 보내는 어떤 무언의 경고였던가?
혹은 음악계의 전통을 잇는 후계자에 대한 무언의 인정이었는가? 이번 스페셜 기사에서는 그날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의 증언, 과거 인터뷰 기록, 그리고 두 사람이 각각 남긴 음악 속 메시지를 통해 이 숨겨진 이야기의 조각들을 하나씩 풀어갈 예정이다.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다. 이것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흐름 속에서 세대와 세대가 충돌하고 이어지고 그리고 결국 화해하게 되는 한편의 거대한 음악사 서사시다. 과연 이 갈등의 진실은 무엇일까? 침묵 뒤에 숨겨진 감정의 파동은 어디까지 닿았을까? 그리고 김용빈은 나훈아의 그 차가운 눈빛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지금부터 대한민국 가요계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순간의 문이 열린다. 준비되셨는가? 충격과 감동, 오해와 진심이 교차하는 그날의 이야기로 함께 들어가 보자. 김용빈의 이름을 듣자마자 나훈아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눈빛은 식었고 목소리는 사라졌다. 그 순간 현장은 완전히 정적에 휩싸였다. 아무도 이 상황을 예측하지 못했다. 무대 뒤에서 스탠바이 중이던 후배 가수들은 서로 눈치를 보았고 스태프들은 녹화가 멈춰버릴까 불안에 떨었다. 나훈아 선생님의 눈빛이 처음 보았습니다. 현장 증언. 당시 현장에 있던 방송 관계자 A씨는 이렇게 말했다. 질문은 정말 평범했어요. 최근에 주목하고 있는 후배가 있냐 고 물었는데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나오자 분위기가 갑자기 얼어붙었어요. 선생님께서 시선을 바닥으로 떨군 채 침묵하셨고 마이크를 살짝 내려놓으셨어요. 누가 봐도 뭔가 있었어요. 이 증언 하나만으로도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히 선후배의 교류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감정적인 응어리가 자리 잡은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 그렇다면 과연 언제부터 그들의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일까? 많은 팬들과 평론가들이 지목한 한 가지 지점은 바로 김용빈의 히트곡 아버지의 시간이다. 이 곡은 발매 직후부터 엄청난 화제를 모았다. 가사에는 아버지 세대에 대한 아련한 존경과 동시에 시대의 변화 속에서 자식이 느끼는 소외감이 녹아있다. 특히 이 대목이 논란을 일으켰다. 위의 전설, 그러나 집 안의 침묵. 우리 아버지는 울지 않았다. 그래서 나도 울 수 없었다. 이 구절은 일부 대중에게 나훈아를 연상시키는 가사 아니냐는 해석을 낳았다. 특히 나훈아가 한 인터뷰에서 나는 가수지만 가족 앞에서는 말이 적은 남자였다 고 밝힌 적이 있었기에 이 유사성이 의미심장하게 다가온 것이다. 어떤 이는 말했다.
김용빈은 존경과 비판을 동시에 담아낸 천재적인 서술 방식이었다. 하지만 그게 바로 나훈아의 자존심을 건드린 거다. 하지만 또 다른 측면도 존재한다. 실제로 나훈아는 과거 후배 가수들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는 편이다. 그가 공개적으로 호평한 가수들도 여럿 있었고, 세대를 초월한 무대 협업을 시도한 전적도 있다. 따라서 김용빈에 대한 냉담한 반응이 단순한 질투일 리 없다 는 반론도 있다. 음악평론가 정현우는 말했다. 그날의 침묵은 오히려 실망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김용빈이라는 인재가 자신이 믿어온 트로트의 정신에서 너무 멀어지고 있다고 느낀 게 아닐까요? 전통에 대한 존중 없이 혁신만 앞세우면 나훈아 같은 원로는 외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분노보다는 실망, 침묵보다는 무언의 호소. 어쩌면 나훈아는 말없이 후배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이 사건 이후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표출했다. 한쪽은 나훈아의 무례한 반응이라며 비판했고, 다른 쪽은 김용빈의 표현이 선을 넘었다 고 반응했다. 하지만 대다수 팬들의 목소리는 이랬다. 두 사람은 세대를 대표하는 별이다. 싸움이 아닌 다리가 되어야 한다. 김용빈도 나훈아도 둘 다 우리 음악의 자부심이다. 특히 김용빈 팬클럽 러브빈에서는 음악은 연결이자 대화다. 갈등보다는 이해로 나아가길 바란다. 며 두 사람의 화해를 기원하는 영상까지 제작해 업로드했다. 조회수는 단 하루 만에 백이십만 회를 돌파했다. 사건이 보도된 이후 김용빈은 공식적인 입장을 내지 않았다. 다만 한 비공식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존경은 표현 방식이 다를 수 있지만 제 마음은 언제나 같습니다. 제가 진심을 전할 기회가 있다면 용기 내어 찾아뵙고 싶습니다. 이 짧은 말은 팬들 사이에서 큰 감동을 주었다. 과연 김용빈은 실제로 나훈아를 찾아갈까? 두 사람의 갈등은 음악으로 풀릴 수 있을까? 음악계의 내부 반응이건 진화의 신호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사건 이후 음악계 내부에서도 세대 간 대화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졌다는 것이다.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우리도 전통을 배워야 한다 는 자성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원로 가수들도 신세대의 감성에 귀 기울이겠다 는 발언을 잇따라 내놓고 있다. 문화 칼럼니스트 유해진은 말한다. 이 갈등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트로트가 장르로서 성숙해지는 통과의례입니다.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고 조화시키는 단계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결국 김용빈과 나훈아 사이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감정의 충돌이 아니다. 그들의 음악, 그들이 걸어온 길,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 속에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진화가 담겨있다. 아직 둘은 직접 마주하지 않았다. 하지만 음악은 이미 서로를 향해 다가가고 있다. 침묵은 때때로 가장 강한 대화이고 눈빛은 가장 깊은 진심을 담는다. 언젠가 이 두 거장이 무대 위에서 마주하는 날, 그날은 한국 음악사의 길이 남을 명장면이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